안녕하세요, 서린이들 리우예요. 오늘의 1분 오마카세는 청담에 있는 스시 장종현입니다. 이 영상은 런치 90,000원 영상이고 시간 없으니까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는 비스크 소스가 올라간 계란찜입니다. 비스크 소스는 갑각류로 만든 감칠맛 나는 소스이고 대파랑 새우튀김이 들어가 있어서 맛이 더 풍부하네요. 두 번째는 게우소스 전복 비빔밥. 전복 식감 끝내주고 밥과 전복을 같이 먹어야 감동이 더 큽니다. 이건 초당 옥수수랑 아귀 튀김인데 트러플 소금이 피처링 해줬고 튀김 먹고 바로 다음에 바지락국 나오는 센스, 가리비에 성게소 크림 올려주는 두 번째 센스, 그리고 나서 대부기가 나오면 스시 먹을 준비하면 돼요. 스시는 참돔을 시작으로 줄무늬 전갱이, 벤자리돔, 잿방어, 중간에 배따라집게라고 무절임 하나 먹어주고 갑자기 웬 주먹만한 게 나와서 보니까 청어네요. 그 다음은 아까미 집게인데 정말 젤리 같죠? 참치 뱃살인 오토로입니다. 네일도 참치 뱃살 네일로 해봤어요. 예쁘죠? 그리고 금태, 고등어, 카이센동, 아귀 간, 붕장어까지 먹으면 끝이 아니고 후토마키, 냉소바, 계란구이, 디저트까지 나오면 진짜 끝입니다. 아, 배 터진다.